Amigos, bienvenido Perú. 설레는 느낌? 여기 대한민국 대사관. 야, 잠깐만. This is my first day. Let's go.
I like your whole vibe.
Oh, thank you. You from here?
Yes.
Yeah. 안녕하세요, 리스입니다. 여기는 페루의 파라카스 해안가 마을이고요. 리마를 가기 위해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리마에 곧장 가서 한국 대사관에 가서 이제 새로운 여권을 어, 발급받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엉엉 울면서 한국 돌아가려다가 많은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여행을 지속하기로 마음 먹었고요. 지금 멘탈 회복을 다 하고 신나게 여행 중이에요. 지금 핸드폰 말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 제 전면 카메라만 살아있습니다. 리마에 가서 어, 고프로와 편집할 노트북을 얼른 살 예정이니 좀만 이해해주세요. 전면 카메라. 리마에 가는 버스에 탔습니다. 아, 제가 가방을 잃어버린 뒤로 응원의 메시지를 받다가 어떤 한 분이 빠니보틀님도 페루에서 털렸다는 이야기를 쓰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이 구간, 리마에서 와카치나 이카 이 구간 사이에서 한 시간 사이에 털리셨더라고요. 이번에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제가 뭐 가진 건 없지만 제 핸드폰과 지갑이라도 소지한 채 어, 잘 지켜보겠습니다. 이후로, 이 사건 이후로 매일 버스 타는 게 약간 저의 challenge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 리마 부촌인 미라플로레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굉장히 view가 쿠스코와 이전에 있던 도시와는 너무 다르네요. 여긴 너무 도시네요. 그리고 안개 껴 있어서 이게 카메라가 뿌연 게 아닙니다. 어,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추워. 그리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이제 월요일이 되면 제 새 여권을 받으러 이제 대사관을 가야겠죠. 그 전에 제가 굉장히 또 재밌는 일을 잡았습니다. 어, 작년에 제가 스리랑카에서 어떤 서핑 호스텔에서 스텝을 했었죠. 그때는 housekeeping을 Workaway라고 장기 여행자들을 위한 그런 자원봉사 volunteering 구할 수 있는 앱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링크. 이번에는 리마에서 제가 어차피 새 여권도 발급받으려면 좀 기다려야 돼서 호스텔에 있는 바, 바텐더 자리에 지원을 했습니다. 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만난 대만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리마에 있을 때 한 달간 바텐더 봉사활동 했다고 해요. 거기를 물어봤더니 알려줘서 어, 메시지를 보내보니까 구하고 있다고 해서 리마에서도 저의 두 번째 호스텔 volunteering 갑니다. Dragonfly. 일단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웃음 장착.
Hola, buenas tardes. ¿Cómo estás? Bien, muy bien. Sí, mucho gusto. Uh, ¿cómo te llamas?
Mabel.
Mabel. Mucho gusto.
Yeah, we were in uh,
You from Lima? Cusco.
but like Cusco.
Ah, Huancayo. Yeah. No. <laughs> But it's like Cusco.
Yeah.
I got recommended from my one of uh, friends who met in the Buenos Aires.
Uh-huh.
He was he was volunteering here as a bartender.
Mm-hmm.
Uh, June, Taiwanese.
Taiwan is, oh yeah, yeah.
Yeah.
How is he?
Now he got back to Taiwan.
Yeah.
음, six bed에 하나를 얻었습니다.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샤워실, 변기, 거울 있고.
The music, the fridge, and you have everything here.
아하.
But I, I show you later.
음, Yeah.
Um, the volunteer in the bar is from six to eleven.
Mm-hmm.
What is included is a breakfast and your laundry once per month, per, per week.
Uh-huh. Uh, minimum two weeks. But you said depends on me, right? So.
Yes. I will tell her.
Yeah, you should tell her. Yeah, one of the member of Stress guy.
She, she, she will fall.
<laughs> How old is she?
thirteen.
thirteen. Ah, baby.
Yeah. Uh-huh.
The K-pop is famous in Peru.
Yeah. I also twice. I don't know. She maybe go to the cinema or.
Ah, okay, twice. <laughs>
<laughs> Ok, ok. Ay, no, oh my goodness, qué exagerado. Ok.
아, 이렇게 체크인을 했습니다. 오늘은 뭐 사람이 없다고 해서 바를 안 연다고 하니까 월요일에 이제 어, 사장님에게 bartending 기술을 배워서 본격적으로 일을 해야죠. 이제 리마에 왔으니까 어, 여권은 새 여권은 받으러 월요일에 대사관에 가면 되고, 이제 카메라랑 어, 노트북을 사러 가야 돼요. 우리나라는 중고장터가 엄청 잘 돼 있는데 뭐 번개나라, 당근, 중고장터 다 있잖아요. 해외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보통 페이스북에 marketplace, 그 중고시장 기능이 있거든요. 보통 거기서 삽니다. 그래서 여기도 연락하면서 사고 있고, 오늘 호스텔을 처음 도착한 날이 어 Hola, bienvenidos Peru. 어, 토, 불토이기도 하고 어, 이제 클럽을 가려고 거리에 나왔습니다. 한껏 차려입은 친구 두 명을 봐서 말을 걸어서 discoteca 어디가 핫하냐 물어봤는데, 오, sí! 와, bueno. 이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 Hola amigas, bienvenido Peru. 자기들 가니까 따라와라 해서 지금 같이 친구들을 만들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애들이 너무 welcome입니다. Welcome. 이래서 local 친구들을 잘 새겨야 됩니다. 그래 이렇게 핫한 데를 데려가 줘요.
아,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아, 어제 노는 걸 좀 더 찍고 싶었는데 이게 전면 카메라가 화질이 안 좋아서 어두우니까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드디어 카메라 사러 갑니다. 중고거래를 위해서 어떤 백화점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도 또 다른 분위기네요. 이야, 가운데 이렇게 자전거 길도 따로 있고. 예, 여보세요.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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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고프로 중고 구입 성공했습니다. 이십사만 얼마 정도에 좀 사용한 흔적이 있지만 뭐 너무 좋아요. 이제 여러분들 어, 편한 화면으로 이렇게 넓게 여유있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리스니의 세계 일주 계속됩니다. 야, 굉장한 부촌이네 여긴 또. 네, 제가 리마에 와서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하게 해야 될 거 바로 새 여권 받기입니다. 한국 대사관이 있는 버스 정류장에 내려서 걸어가고 있고요. 아, 뭔가 기분이 새로워요. 뭔가 여권 잃어버려서 도둑 맞아서 발급받으러 가는데 슬퍼야 되는데 뭔가 새로 다시 여, 여행을 준비하는 그런 설레는 느낌? 이런 느낌도 들고, 해외에 있는 대사관도 처음 가봐가지고 그동안 많은 나라들을 다니면서 찍은 도장을 잃어버리긴 했지만 완전 lucky picky. 제가 구여권이었거든요. 신여권 파란색 그거 이쁜 거 갖고 싶었는데 오히려 좋아. 보세요. 자랑스러운 태극기와 여기 대한민국 대사관 써있습니다. 이건가? 오, 열렸어, 열렸어. Hola, ¿cómo estás? 아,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아, 제 얼굴만 찍어도 상관없죠. 아, 감사합니다. 제 여권 잃어버린 걸 기념으로 또 야간 버스에 올라왔는데 찾았어요.
아, 그 혹시 이까지 쿠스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전화드렸던. 네.
제가 그때 전화 아, 네.
<laughs> 네, 이거. 어, 네.
그 기존 여권 사진 있으세요?
네네네. 아, 기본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 자체는 오십 달러.
하, 이거 긴급이 또 정확히 오만 오천 원 되네요. 와, 신청서 그리고 여권 분실 신고서 작성. 여권 사진입니다. 아리키파에서 찍었는데 어떻게 찍었냐면요. 지나가다가 사진 찍어주는 데가 있길래 이제 사진관으로 왔습니다. 뭐 하나 찍는데 오초 솔 한 이, 삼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오, 굉장히 약소하구만. 아씨, 머리가 산발인데 그냥 찍죠 뭐. 야, 머리 긴 상태에서 또 사진을 찍어보긴 처음이네. 야. 오, 포토샵도 해주네. 야, bueno. 무슨 원주민 같이 나왔네. 어, 디테일하게 머리를 수정해주고 있습니다. 울지마, 애기.
Quiere hacer su tarea y quiere estar en la Ocho soles.
Muchas gracias. 이야, 이야, 이렇게 신속한 일처리는 처음이네요. 지금 사진관 들어간 지 오 분 안에 찍고 포토샵하고 받고 결제하고 나왔습니다. 아, 겁나 웃기네. 아, 이렇게 여권 신청하고 아, 해외 송금 서비스까지 신청했습니다. 지금 카드가 없어가지고 현금을 달러를 주는 게 있더라고요. 입금을 하면. 근데 은행 수수료가 삼만 원이 들고 달러만 된다는 점, 그리고 환율이 좀 세대요. 신청해놓고 얼마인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카드도 없으니까 현금이 없으면 여기 페루에서 현금을 좀 많이 써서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제가 노트북을 사야 되기 때문에 싸게 살려면 이제 현금으로 사야겠죠. 중고로. 그래서 신청을 했습니다. 아, 천사백이십오 원이요? 아, 네네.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아, 환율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 팔십 원 차이야. 제가 십이만 원을 손에 생 돈을 날리는 거네요. 외교부님에게 그 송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오백 달러 지금 가방에 들어있습니다. 아, 무서워. 이제 가방 잘 지켜야 돼요. 자, 앞으로 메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제 장비 다시 사, 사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노트북을 사기 위해 만남의 장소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역시 라틴 타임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네 시 이십 분쯤 온다네요.
Marco, ¿qué tal?
그지? <laughs> 예, 예, bueno.
Disculpa que la tardanza, sino que hay un tráfico horrible.
No, no. Todo bien. ¿Cuánto tiempo usar?
Lo he usado cuatro meses.
Cuatro meses. Ah, ya.
Cuatro meses. De Apple I D me pide.
<laughs> No sé, pasa passport.
¿A Touch I D? Se requiere. Con... Hace tiempo que no lo uso. Uy, Dios. <laughs> Vamos a, vamos a, vamos a quiero ver si lo.
노트북을 팔러 왔는데 비밀번호를 몰라. Necesito encontrar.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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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ero ver.
Antes vende.
Claro, claro, sí. Vamos a intentar la última, la última, última, ¿ya?
Ya, ya. Ya, ya, ya. Okay. Por favor.
Con esta garra. Bien. Ya está.
Ah.
<laughs>
<laughs> 아, gringo, so no transfer. <laughs> Siete, sí?
Te regalo la voz.
What? Ah, yeah, yeah, gracias. Cuarenta siete, yeah. Ah, muchas gracias, Marco, Marco.
Muchas gracias, amigo.
Muchas gracias.
Gracias.
Sí, sí. 이렇게 아, 일이 많았던 맥북까지 구매 완료. 이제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Corona, dos, coroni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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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 plus thirty-five, five. Okay. You know, I'm Asian. Math perfect.
Next, nice.
<laughs> Check stocks, put it here. And how much do you sell here? And total here. So finish? I'm alone? No! 자, 기본적인 뭐 계산하는 법은 알려줬고 이제 칵테일만 만들 줄 알면 되는데, 제가 사실 한국에서 파티를 여행 가기 전에 파티 여는 게 좀 파티 플래너가 꿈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파티 기획해서 막 큰 파티에서 한 백오십 명, 백삼십 명까지 왔었나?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바텐더 친구들 도와주는 거 말고는 메인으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여기서 메인으로 하라는 거 갑자기 떨리네. 그래서 제대로 혼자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물어봤지.
일단 여기 가이드북을 줬습니다. 가우, 가이드북으로 아, with a napkin.
Ever. Until you feel it's foam. Like mix it.
리스니의 bartending 오픈. 아무도 없죠? <laughs> 피스코 사워가 굉장히 맛있네요. 이거 만들어 먹는데 여기 페루만의 특별한 칵테일인데 이게 계란 흰자가 들어가니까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가보자. Let's go. You need something, bro. <laughs> This is my first day.
Let's go. Yeah.
Poki, poki, poki. <laughs> Você fala português?
Eu falo, sim.
Yeah.
<laughs> For the ski season. You're gonna work on a resort? That's super cool. Taller en el housekeeping. <laughs> Yeah, in the United States. Entonces solo me recibí con recuerdo.
Sí.
En serio.
Okay, first day finished, terminando.
<laughs> Excelente.
Muy buena, excelente, excelente.
<laughs> Es magnífico.
이렇게 해서 저의 첫 번째 근무날이 끝났습니다. 아, 백 솔 삼만 육천 원 팔았네요. Bartending 재밌네. 이게 여기 손님들이랑 얘기하고 하, 역시 저는 사람 만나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라플로레스에서 유명한 야식 야식집 어, 라 루차 상구에체리아라는 곳에 왔습니다. 상구에체리아는 샌드위치라는 뜻이에요. 여기 이렇게 샌드위치 종류랑 어, 주스를 팝니다. 여기 또 프로모션이네요. Chicha morada와 어, papas. Hola, ¿cómo estás? Uno mixto completo y promoción chicha y papas, por favor.
Gracias.
Wow, looks good.
Esto es pollo, ¿no? Gracias. More than three hundred kind of, oh, three thousand kind of potato.
No, three thousand.
Potatoes.
Sorry, sorry.
Ah, I heard. Yeah, yeah.
So this pap huayro potatoes, that is a kind of Peruvian potato.
It's crazy. Uh-huh. Ah, Peruvian. I'll try.
Mm-hmm. Oh, that's a.
Chicha morada.
Wow. It's really good.
Yeah. Oh, gracias.
Wow.
Gracias. That is the purple corn boiled in water, and the water turned this color.
Wow, potato.
Mm-hmm.
Then the, we put pieces of pineapple, lemon, uh, cinnamon, and sugar.
아하.
You want to try a little bit?
아, 나왔습니다. 음. 한 포도주스 맛이라 생각했는데 맥도날드보다 좋은, Better than McDonald's.
음, 음.
It's really good.
와, 야.
But I have to go to the wineries to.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제가 삼 일 동안 리마에 있으면서 항상 안개 끼고 우중충했거든요. 습하고 이러니까 도시 자체가 항상 항상 gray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거 보세요. 해가 떴어요. 와, 진짜 유럽 같아요 여기 미라플로레스, 페루 리마는. 그죠? 이야, 웬만하면 같이 켜서 추겠는데 저긴 도저히 못 끼겠다. 와, 여기 진짜 어떻게 켜. 와, 이건 술 먹고도 못하겠다. 와, 소주를 한 잔 마시고 와야 돼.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분위기가 아주 무르익고 있네요. 아, 진짜 웃긴다. <laughs>
Ah, sí la haces, ¿eh?
아, 미치겠다. 여기 어떻게. Esa, yo no sé. Oh, siento. 야. Welcome for first guest in eight P M Today we have something special. Ta-da! Welcome drink. <laughs> But full. Yeah. And I will give you lemon. You good?
Oh, thank you. My last album.
Wow. You are a musician.
Of course. Electronic musician, yes.
Damn. Damn. 이렇게 이틀 차에는 손님 두 명 빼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와, 이게 손님이 없으니까 심심하네. 할, 막 얘기할 사람도 없고 할 일도 없으니까. 한 거 없는데 피곤해 이렇게. 이야, 오늘 십 솔 벌었습니다. 십 솔. 와.
¿No? A es un compañero de acá, buena onda.
Sí, conoce, conoce, conoce. Nuevo amigo, Venezuela, Trío.
Qué chévere.
Te dijo Venezuela chica es mejor en Latinoamérica. What is that?
Jordi, Jordi, Jordi. Jordi,
No manches. 카드 결제하는 건데 사진이.
Qué chévere con el Easy Pay.
S S photo?
Sí.
Functional?
Manches, con eso se puede tomar fotos.
Damn. You cross the border with the boat? Oh, that's what I wanna do every day.
The the shower is not like I didn't take a shower. Like I.
Ah, okay.
Sa- salud, santé, santé.
Salud. Salud. Ah.
This is my first time to get tip ever. Thank you so much.
Really nice servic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ove it.
아, 오늘 제가 사실 사고를 쳤습니다. 창고 문을 키를 안 해두고 닫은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집에서 뛰어오셔서 다행히 열어주셔서 너무 죄송하다고 하니까 괜찮다고. 저 일주일 일하는 거 보고 더 할지 말지 자기가 생각을 해본다 했는데 어, 일주일 하고 잘릴 것 같아요. <laughs> 실수를 해가지고. Vamos! Welcome drink!
Vamos, ¿qué es? ¿Qué es?
Pisco.
Pisco.
Si hubiera
No, más el limón, más el
Conocido.
conocido.
limón, más el limón.
<laughs>
<laughs>
¿Cantas pisco?
Gracias.
De nada.
Eh, he tomado el ¿Has estado en España?
Sangría. No.
No.
Nunca.
Ah, you should.
Tiene uvas verdes. Algo muy parecido al, pero es de Italia.
¿De dónde es?
Yo soy de Tenerife.
¿No hay algo así de uvas
Tenerife?
Sí.
destiladas?
¿Es una isla?
Norte.
Sur.
Isla. Isla, isla.
Isla, sí. Está en la costa de África,
Pero este pisco es de Perú, porque Pisco es un lugar en Perú.
Ah, como cerca de Morocco.
pero es parte de España, África. Sí, sí.
Ah, yo sé, yo sé.
La, pero con chicha morada.
And my mom is from Venezuela.
Ah, okay. So you're like, ah, cool, cool.
Yeah, yeah, yeah. Mixed race. Yeah, yeah, yeah.
Wow, that's cool, island.
Hmm. <laughs> Yeah.
You're island girl.
I'm an island girl.
Wow, <laughs> wow.
Yeah.
De, de mara, maracuyá sour o passion fruit sour.
You look like an island boy.
Me?
Yeah.
I'm an island boy.
Oh.
<laughs> I'm an island boy.
En Lima hay chicha morada.
<laughs> I like your whole vibe.
Entonces, no es que la chicha
Oh, thank you.
You know, like,
You too.
morada sea alcohólica,
yeah, your hair, your, yeah.
You too. Your vibe. Oh, cool.
pisco,
Oh.
Island necklace.
no, como el pisco, tanto como el
<laughs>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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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pisco sour.
You from here?
Yes.
Yeah, Mira.
Yeah. Honestly, the paradise is cheap.
Pero tengo la
Yeah.
It's sunny all year round.
noción porque yo he hecho
For wh- why
<laughs>
con tabla de esquí, con...
you leave?
I live now in the U K, but because I'm working there.
¿Tú las trajiste o alguien te prestó?
Ah, for working.
Yeah, yeah, yeah.
¿Qué, qué studio?
Nursing.
Nursing. Cool. Nice, nice.
<laughs> I live in the south of the U K. It's lovely in there as well.
Mm-hmm.
It's nice. It's nice.
Mm-hmm, mm-hmm.
So if you ever round, you know, I'll be
Mm-hmm.
Es más
there. Let me
Cool,
rápido, es más veloz.
know.
cool, cool. Sure, sure.
Yeah, yeah, yeah. I'm everywhere.
Sure, sure.
<laughs> Like you.
<laughs> Okay.
Just like you.
Yeah, okay, okay, okay.
<laughs>
You have been Asia. You've been there.
Yeah, for six months.
Where? Where?
Pero
I did Indonesia.
Korea?
No, you know what?
No, come on.
I I know, I know, I know.
I don't want to talk with you. <laughs> I'm kidding.
This time I was thinking either Peru, South Korea, or Chile.
Okay. Yeah.
cuando es
Okay.
It was the free to choose.
verano haces otro deporte.
And she didn't want to go anywhere but here.
Ah.
So I was like, okay, yeah, let's go to Peru. You know.
Ah, okay. Maybe Spain,
Yeah, yeah, that'd be cool.
Europe.
Or maybe I see you in South Korea.
Ah, sí, pero
<laughs> Yeah, sure, sure. Sure, if you come. If you come. Mi casa tu casa.
Sí.
Yeah, yeah.
What's the best month to visit South Korea? <laughs> Because of the cat.
Uh, spring, spring season.
Spring.
Spring.
Oh, when the blossom.
Like, from, yeah, cherry blossom. We have May, June, perfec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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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onth? May is my birthday, so maybe I take.
Oh, April, my birthday.
Really? Which day?
You can come.
Are you Taurus?
twenty-nine. Taurus.
You're Taurus!
Yeah.
twenty-nine. That's that's the birthday of my brother.
<laughs> Really? Oh, nice, nice.
Yeah, it's, it's my, my brother's birthday, twenty-ninth of April.
Okay. Yeah, Taurus.
Yeah.
<laughs> Oh my god. <laughs> Yes, you know it, you know it. So you can come at April, watching cherry blossom, enjoy my birthday party.
And then enjoy mine.
<laughs> And you, yeah.
Yeah, we can join the birthday.
Sure, I'm gonna open. I'm gonna open for you. Birthday party.
<laughs> Yeah?
Yeah.
We can celebrate together.
Sure, sure.
Big party.
Yeah, big party.
Wow. Qué miedo.
Vamos, chicas.
Gracias.
De nada. 그래 말아 나.
¡Eh!
에이, 지금부터 할때까 오빠 강남스타일. 어, 오빠 강남스타일.
Oh, oh.
어허, 넷플릭스 street food? 와, 넷플릭스 나온 데인가 보다. Hola. <laughs> 아, esto es, hola, ¿qué es?
Gracias. Es picarón.
Practicaron.
Ajá, está diez soles para comer acá y once para llevar a casa.
Ah, sí. Ajá. Uno porción. ¿Eh? Medio? ¿Puedes? ¿No? 아, 꿀을 보여주는구나. 아, honey.
Sí.
아, 야.
Gracias.
Gracias. 배 터지겠는데, 이거? 다 먹게. 오씨, 벌. 비주얼 좋네. 그냥 그 우리가 아는 도넛에 으, 벌 미쳤. 으. 야, 잠깐만. 야, 씨. 도넛에 벌을, 아니, 벌을 아니고 꿀을 발라준 건데 미친 듯이 달려듭니다, 지금 벌이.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야, 이거 어떻게 먹어? Cómo, cómo comer? Friendly.
Yes, look. Hola.
에?
It's friendly. No, don't be afraid. When you have afraid, she follow you more.
야? 으.
Hola.
No, de, no, déjale, déjale.
<laughs>
No, es Alejandro.
No, normal. Una bolsita te doy por si
Sí, normal. No, déjale, déjale.
야, 뭐, bolsita, bolsita, por favor.
Mira, hey, niña.
No.
Tremendas son, ¿no? No, pero friendly.
와.
Ya.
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Gracias.
야, 이거 뭐 밖에서 먹을 수가 없네. 벌이 그냥 미친 듯이 따라와요. 와, 먹으려면 벌이랑 같이 먹어야 돼. 야, 오지마. 방금 먹었는데 넷플릭스 나왔다곤 하지만 뭐 그냥 그 도넛에 꿀 바른 맛이네요. 어. 근데 색다르네. 이게 넷플릭스 나올만 하네. 벌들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런 느낌. 자연 친화적으로 아주 좋아요. 아, 드디어 여권을 받으러. Hola, buen día. Para pasaporte? 아, 월요일에 신청했는데 금요일에 연락이 왔어요. 여권이 나왔다고. 와, 긴급이 오 일밖에 안 걸려. 오 일밖에. 하, 드디어 제 여권을, 제 신분증을, 하, 이제 불법 체류자 신세 끝. ¿Cómo te llamas? Luis? Luis, mucho gusto.
También voy a salir en, en el blog.
와, ah, sí, blog. 아, 안녕하세요. 혹시 카드는 아직 안 왔죠? 이야, 대사가 이렇게 생겼구나. 신기해, 신기해. 영사과.
전자여권에서 판독된 내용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궁금한 게 그 대사관 직원분들은 거주를 어디 하세요? 지원을 그 지정된 곳에? 아, 그죠. 걸어다니기 편한. 그럼 주말에도 급한 일 있으면 근무하세요? 아, 그럼 그 이십사 시간 전화 받으시는 분들은 당직을 서시는 분들이에요? 아, 또, 아. 근데 제가 호스텔에서 지금 기다리면서 봉사활동 volunteering 하고 있는 호스텔 바에서 bartending 하는 거. 아, 그거 하는 대신 이제 숙소 제공 무료로 받는. 어차피 기다려야 되니까 이거. 그래서 기다리면서 이제. 아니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그리고
아, 리슨이라고 보여, 보여드릴게요.
어, 보여주세요.
최근에 가방 털린 거 올려서 그 <laughs> 만 명 넘었어요.
아, 정말요? 여행객들에게 경각심을 좀 심어주셨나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 네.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짜란. <laughs> 후후.
와, 드디어 받았다.
엠, 드디어 신분이 생겼다.
그니까요.
이야, 나 원래 옛날 거.
아, 옛날 거?
어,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이거.
그쵸? 아, 지금 찍고 있구나.
이야, 이거 봐. 겁나 이뻐 진짜. 이야, 앞에 표지 미쳤다.
응.
산적처럼 나옴 이거.
오.
즉석에서 아레키파에서 찍은 거. 여권을 어떻게 털리셨나요?
여권이요? 이카에서. <laughs> 슈퍼마켓.
예.
어, 큰 마트이고 씨씨티비 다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그 문 앞에도 경찰이 세 명이 있었는데 계산하던 도중에 십 초 사이에 털어갔어.
어. 어. 와, volunteering 하고 있는 호스텔에 놀러 온 이제 한국 친구인데, 진짜 저는 뭐 이십사 시간을 방치시켰지만 이 친구는 진짜 잠깐 계산하려고 가방을 내려놨는데 그 십 초 사이에 그냥 샥 가져가 버렸대요. 근데 그걸 털어간다는 거야. 근데 못 잡는 거야.
그러니까 못 잡아.
경찰이 있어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한시라도 귀중품을 몸에서 떨어뜨리지 마세요. 떨어뜨리는 순간 가져갑니다.
특히나 체구가 작은 아시아 여성들을 상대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대요. 예. 아무튼 드디어 우리는 불법 체류자에서 대한민국 <laughs> 국민으로, 아, 드디어 진화.
아, 맞아, 맞아. 여권.
야, 봐봐, 사진 봐봐.
아, 근데 이거 너무 못생겼어. <laughs> 잠깐만.
<laughs> 어디서 찍었어 이거?
아유, 이카에서.
아, 이카에서. 아, sorry sorry. 내가 이러니까 털려 이러니까. 와, 대사관에 가방을 또 놓고 왔습니다.
이게 대사관이 있으니까.
<laughs> 여권 찾자마자 바로 분실을.
어. 지금 여권에 있는 거잖아.
아, 여권만 있어, 여권만. 그럼 됐어.
아이고야.
이거 시키면 돼.
어, 그건 됐어.
<laughs> 어, 가방 없어도 돼.
옆에.
이러니까 털리지, 그지? 이렇게 정신머리를 두고 다니니까. 와. 페루 리마의 클럽 밤문화 디스코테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por qué? 와, 미쳤다, 수위. 에이, 에이, 에이.